얘들아 이거 녹음 아니야. 이거 진짜 읽는 거야. <laughs> 근데 이제 거기에서 막 눈물을 훔치는 듯한 모션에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야. 근데 그거를 보는데 또 막 거기서 내가 벅찬 거야 또. 그래가지고 또 이제 몽흑 하는 거. 영물이다. 어서 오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와서 또 이제 즐겨줘가지고 제가 이렇게 콘서트를 또 마음 놓고 즐길 수 있었어요. 저도 처음으로 가본 공연 최고였어요. 다행이다. 아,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저도 처음 준비를 하면서 아마 그래도 부족한 점이 있긴 있었을 거예요. 제가 그래도 사진 정도는 몇 장 이렇게 좀 건져왔습니다. 우선은 무대에 서 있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진짜 딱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아래 스크린에 나오고요. 이제 위에는 제 표정을 좀 더 잘 보여주려고 또 이제 크게 한번 스크린 잡고 요렇게 이제 모습을 이제 보여주게 됐는데, 아, 되게 근데 되게 되게 쑥스럽긴 하더라고요. 어, 너무 쑥스럽더라고요. 또 막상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단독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또 아, 너무 어색한 것 같기도 하고, 대감님이 이제 엠씨로 서게 돼가지고 대감님이랑 이제 저 이렇게 two shot을 보면서 이제 공연을 좀 즐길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보여줬습니다. 되게 재밌었어요. 진짜 전체적으로. 진행도 엄청 말끔하고 매끄럽게 하셨고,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콘서트니까 대본이 없을 순 없으니까 대본을 이제 보면서 진행을 하는데 어 뭔가 이제 좀 진행상 여러분들의 호응이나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중간마다 막 대감님이 그거에 대한 애드리브도 쳐주고 약간 이런 게 좀 있었거든요. 대감님의 일단 이 내돈내산 성능이 좀 확실하다.
얼씨구?
근데 진짜 놀랍게도 원래는 제가 막 아, 관객분들 그 좌석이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못 채워서 혹시나 많이 비어있거나 그러면 어떡하지에 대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냥 양 사이드 있죠? 각 오십 석 빼고는 다 찼어요. 진짜. 현장 구매가 진짜 많았대요. 어, 맞아요 맞아요. 현장 구매가 많았어서 진짜 양 사이드 빼고는 그냥 좌석이 다 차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사실 제가 저랑 이제 피디님이랑 이제 막 얘기 나눴던 거는 버추얼 공연인 거를 떠나서 하나의 미디어 아트를 보는 것처럼 했으면 좋겠다 해서 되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뒤에 배경의 색이나 구성 이런 게 엄청 다채로웠을 거예요. 예. 그래도 되게 여러분들이 와 너무 예쁘다 그 이상으로 어, 너무너무 즐거웠어요. 너무 눈이 좋았, 보기가 좋았어요. 막 이런 후기들이 막 올라오니까 뭔가 생각한 것이 좀 통했나 보다 이런 마음도 들고 그래서 되게 뿌듯했거든요. 도라지 꽃밭도 흑요석님 그림이었나요? 오, 맞아요! 맞습니다. 여기 밑에 보이는 이 도라지 꽃과 요 배경이랑 요것도 흑요석님 작품이 맞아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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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이제 막 이런 막 신나는 공연도 하고 뭐 어? 진짜 네온 사인 막 이렇게 막 번쩍번쩍 하면서 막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으로 막 이건 이제 영물이다 때 영물이다. 제가 영어 대사까지는 구분이 안 가는데 그것까진 들렸어요. 영물이다 중에 그래 내가 누구 할 때 이오몽! 이거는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하다가 또 너무 신났어요. 예. 아 근데 진짜 막 이렇게 신나는 곡도 하고 막 이제 중간에 뭐 이렇게 막 고사칭제 이러면서 <laughs> 막 어? 상습 심장 절도죄 막 이런 티키타카도 막 대감님이랑 정말 판소리처럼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것도 너무너무 웃겼고 뭔가 이제 이 시간들이 어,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목에다 칼 차고 이렇게 막 노래도 <laughs> 부르고 그랬었어요, 여러분들. 어, 어 좋은데 근데 여러분들 이 콘서트 진짜 진짜 일러스트 너무 예쁘지 않았나요? 저희 또 흑요석 작가님을 아무래도 이제 모셔보려고 했는데 아, 너무 이제 바쁘신 분이다 보니까 제가 무대에는 모시지 못했어요. 예. 모시진 못했는데 근데 그래도 내년에는 좋은 소식이 또 있다. 왜냐면 사실은 여러분들 지금 잠깐 해주는 얘기지만 흑요석님 일러스트가 사실 요거 한 장이 아닙니다. 사실은 요거 모자이크 되어 있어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것만 제가 콘서트에 썼고 사실 두 장이 더 있습니다. 이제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타임라인처럼 이렇게 이제 보여주게 된 건데 사실은 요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.
일단 돈 가져가 주세요.
<laughs> 돈 완전 바치지 마! 아니야! <laughs> 굿즈 이야기까지 사실은 마무리가 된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맛보기 식으로 입장 특전으로 이 포스터를 이제 드리게 된 거였어요. 아 근데 여러분 당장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우선은 준비가 되고 있다 정도로 생각해 두시면 됩니다. 진짜 근데 참 여운이 길더라. 저도 막 그렇게 뒤풀이까지 다 끝내고 집에 이제 혼자 이렇게 가는 길에 되게 밖이 되게 고요한 거야. 마음이 그때 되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. 마음이 착 가라앉았었어요. 예.
그니까 딱 이제 내가 준비하는 모든 게 끝났잖아. 어떻게 보면. <laughs> 가수들 보면 콘서트 다 끝나고 다음 주쯤 엄청 공허하다, 공허하대요. 그게 내가 느낀 게 이 감정인가 그러면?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고 막 그랬는데 뭔가 이제 혼자 이렇게 그냥 가방 메고 이렇게 막 거니니까 거리를 다시 되게 꿈꾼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난 진짜 꿈꿨다는 느낌밖에 안 들어. 그리고 막 이제 객석이 전체 객석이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또 막 편지를 읽는데 녹음인 줄 알까 봐 내가 막 중간에 막 그랬잖아. 얘들아 이거 녹음 아니야. 이거 진짜 읽는 거야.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장난을 쳤잖아. 어. <laughs> 근데 이제 거기에서 막 눈물을 훔치는 듯한 모션에 그런 사람들이 있는 거야. 근데 그거를 보는데 또 막 거기서 내가 벅찬 거야 또. 그래가지고 또 이제 몽흑 하는 거. 근데 그 편지 쓸 때도 제가 울었거든요. 편지 쓸 때 울었어. 편지 그 정, 글 정리를 먼저 이렇게 하는데 뭐라고 써야 되지? 이거를 막 한참 생각하다가 나한테 이제 와줘서 고맙다. 나를 선택해줘서 고맙다. 막 이런 얘기를 했어. 그러니까 그런 글을 직접 내가 또 읽으니까 되게 되게 그렇더라 마음이. 내가 너네한테 힘이 된다라고 너희는 얘긴 하지만 사실 나는 너네한테 힘을 얻어간다. 그러면서 또 막 몇 명이 이제 막 <laughs> 또 이제 슈퍼 수도꼭지가 돼가지고 눈물을 막 이제 쏟아. 근데 그거를 보는데 장난치고 싶은데 같이 눈물이 나는 거야. 아, 그래서 또 이제 진짜 제가 원래는 사실 근데 리허설 때 안 울었었거든요. 그 난 내가 안 울 줄 알았어. 그냥 이제 읽는데 어 그냥 리허설 때 술술 읽히는 거야. 그래서 아 딱히 눈물은 안 나겠다. 오늘 공연 좀 수월하겠다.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뭐라 해야 되지? 객석에 있는 바둑논이들 하나하나 막 눈을 마주치고 얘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눈물이 팍 나는 거야. 그래서 그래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된 거야. 내년에 음 몰라. <laughs> 아직 짜여진 계획은 없지만 그래도 내년에도 재밌지 않을까? <laughs>